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이기 위해 세상에 보게 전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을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세상이 인정하는 주님의 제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시기 전 제자들에게 주신 고별 설교와도 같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마지막 때가 이르렀음을 아시고 십자가상에서의 처절한 죽음에 앞서 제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희생, 즉 사랑의 길을 따라 계승하기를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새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라는 명령을 내리시면서 그 명령에 순종할 때 비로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단순히 우리라는 공동체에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은 너희가 앞으로 만나게 되는 사람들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든 것도 다 사랑입니다. 사랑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사랑으로 공생애를 보내셨으며 사랑으로 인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을 이야기할 때 사랑이라는 단어를 결코 떼놓고 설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사랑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사랑은 내 방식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사랑한다고 상대가 원하지도 않는 방법으로 사랑을 한다면 그것은 폭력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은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희생인 것입니다. 부부가 싸움을 합니다. 누가 먼저 사과를 할까요? 부부가 싸우는 이유는 서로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부부들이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아도 누군가 먼저 사과를 하고 관계가 회복됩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는 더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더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이 희생하는 것이죠. 세상이 교회를 바라보며 원하는 것은 이러한 사랑입니다. 우리도 세상을 바라보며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사람들이 따라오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저 세상 속에서 희생하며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세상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현실의 그리스도인들은 또 현실의 교회들은 세상 속에서 희생보다는 내 것을 주장하는 것, 내 것을 지키는 것에 더 익숙한 모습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도 예상하셨습니다. 주님이 어디를 가시든 따라가겠다는 시몬 베드로의 고백 앞에 예수님께서는 지금은 따라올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아셨던 것이죠. 그러나 후에 결국에는 베드로도 또 다른 제자들도 그 길을 따를 수 있었습니다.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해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며 나눌 때 세상을 향해 그 어떤 희생을 감수하고서라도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말씀 앞에 섰습니다. 토요일 아침 이 귀한 시간에 말씀을 찾아 이 말씀을 듣고 있다는 것 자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한 우리의 결심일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조금 더 사랑하고 희생함으로써 내 모습을 통해 진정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세상이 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다운 우리의 모습이 세상에 드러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어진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